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그랜드 카니발 11인승 GLX 모델 200만원 후반, 200만원 후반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상태는 너무너무 좋고요. 자, 수도권 진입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옆쪽 모습이고요. 자, 흰색이고요. 지금 뭐 키로수도 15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상태는 뭐 연식 대비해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200만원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외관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자, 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런 걸 보고 바로 꿀 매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11인승, 예, 11인승, 버스차로 주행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세금은 연간 세금 뭐 10만원도 안 내죠. 예, 11명까지 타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뒷자리를 좀 이렇게 좀 탈거해서 좀 이렇게 쓰시면은 아주 차박용으로도 아주 굉장히 좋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그대로 아주 굉장히 깨끗합니다. 차는. 자, 15만 킬로대 주행한 그랜드 카니발 11인승. 자, 200만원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타이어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아래쪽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고요. 자, sun visor, 그 다음에 roof rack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아주 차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물론 뭐 이런데 약간씩 스크래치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한 수준이다. 예, 뒷타이어는 더 좋습니다. 자, 그랜드 카니발 11인승, 자, 15만 킬로 주행한 차량 지금 200만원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 GLX 모델입니다. 뒤쪽 감지 센서 이런 것들이 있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예, 요 차도 아마 조기 판매 예상이 됩니다. 지난주에 요거 똑같은 매물 올렸는데 아쉽게도 금방 판매가 됐는데, 요 차 상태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 스텝 밑에 있고요. 자, 승합차 찾으시는 분, 예, 바로 이 차 그냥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15만 킬로대 주행한 그랜드 카니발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15만 킬로대 주행한 엔진이고요. 자, 수도권 진입까지 가능한 15만 킬로대 주행한 그랜드 카니발 엔진입니다. 자, 성능지상 미세누유 정도는 있습니다. 예, 성능지상 미세누유 정도는 있습니다. 자, DPF 매연 저감 장치가 달려있기 때문에 수도권 진입이 가능하고요. 실내가 정말 깨끗합니다. 자, 실내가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실내가 이런 시트라든지 보통 이런 승합차들이 좀 거의 다 지저분해요, 사실은. 이렇게. 근데 이 차는 지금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 자, 이쪽 뒤쪽 시트는 이게 좀 탈거를 해서, 예, 이게 지금 레일로 되어 있는데, 예, 좀 빼놨네요. 예, 검사 맡으실 때만 장착을 해놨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좀 트렁크 용도로, 짐 실는 용도로 좀 쓰셔도 되고, 앞에 것도 다 탈거를 하시면은 아주 굉장히 놀라운 <laughs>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차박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사이드 스텝 발판을 밟고 올라가시면 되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 시트도 굉장히 깨끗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3열 시트, 4열 시트는 저기 이제 탈거했다가 붙였다가 이제 검사 맡을 때 그런 용도로 쓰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이런 거, 컵 홀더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3열 시트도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바닥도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한 수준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2열에서 바라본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 3열에도 한번 앉아볼까요? 자, 3열에 앉아서 보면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200만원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수도권 진입이 가능한 그랜드 카니발 11인승 GLX 모델 보고 계십니다. 자, 그랜드 카니발 조수석 쪽으로 한번 탑승을 해볼까요? 자, 이쪽에 보시면 이 캐치 부분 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아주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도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런 캐치 부분도 아주 굉장히 깨끗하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DPF 매연 저감 장치가 달려있기 때문에 수도권 진입이 가능하고요. 자, 조수석 쪽 시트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예, 200만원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그랜드 카니발. 자, 아주 상태 좋습니다. 바로 전화 주셔서 좋은 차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자, 윈도우 창문, 자, 썬팅 되어 있고요. 자, 전동접이, 각도 조절, 예, 잘 되고 있고요. 자, 주유 버튼, 이쪽에 우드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쪽 시트 모습입니다. 아, 다 깨끗합니다만 여기 살짝 터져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쪽에 이런 버튼들, 페달 들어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15만 8,826km, 15만 8,826km 주행했고요. 자, 이쪽에 블랙박스, 그 다음에 자, 거치형 내비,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중립, 자, 드라이브고요. 자, 핸들은 아주 묵직합니다. 무겁습니다, 핸들은. 예.
자, 잡소리 나는 거 없고요. 자, 미션 튕김 현상 이런 거 없고요. 자, 핸들 깨끗하죠. 예. 그다음에 이쪽에 뭐 오토 라이트 이런 거 있고요. 자, 오디오.
이 곡은.
예, 그 다음에, 예, 비상등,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이쪽에 리모컨, 키, 변속기 모습이고요. 자, 이쪽에 컵 홀더 수납 공간인데 여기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이 안쪽에도 수납 공간. 자, 이 안쪽에도 수납 공간. 자, 설명서 보증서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자, 그 다음에 센터 fascia 쪽. 자, A pillar 쪽, 앞유리 쪽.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자, 천장 쪽. 자, 깨끗하죠. 자, 200만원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그랜드 카니발, 지금 당근카에서 200만원 후반대로 아주 굉장히 좋은 차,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말씀드린 차들 동급 매물 저희 당근카 홈페이지로 오시면 좋은 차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